스벅. 저 알바가 추천해준 걸로 했는데 위에 이거 뭐 크림치즈? 할매 식사 더 있어. 응? 어, 병원에서 피검사 받으러 갔는데 가족력인가? 저 아빠랑 딸도 같이 와가지고 피검사 받더라고. 그런 거는 유전인가? 음, 맛있네. 이거 하나가 얼마인 줄 알아요? 전부 막 오천 몇백 원씩 거의 육천 원 가까이 하던데. 스타벅스 왜 이렇게 비싸냐? 모르겠어요. 하나는 오천구백 원인가? 하나는 오천삼백 원인가? 그 정도 한 것 같은데. 근데 크림치즈는 별로다. 비싼 만큼 맛있겠지? 비싼 만큼 맛있는 게 아니고요. 스벅이 그냥 비싼 거예요. 커피의 맛이 초코 뭐요? 환경을 뭐 생각하는 건 좋은데 종이 빨대 이건 진짜 극혐인 것 같아.
차라리 저 빨대는 저걸로 주고 이 컵을 마치 종이컵으로 바꾸는 게 낫지 않나? 그렇게 환경을 마치 생각하면은 어, 컵이 더 부피가 큰데. 흰색이요? 그러니까요. 굳이 저 다른 데에서는 거의 종이 빨대를 안 쓰는데 카페에서 유독 스벅은 종이 빨대더라. 컵을 차라리 종이컵으로 바꾸지. 그게 오히려 부피가 줄어들고 더 환경에 더 좋을 텐데. 생긴 건 이게 더 맛있게 보이는데. 코로나요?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저는 이천십팔 년도부터 정말 안 좋길래 십구 년도에는 좀 좋을까 했더니 십구 년도는 최악, 더 최악이었다가 이천이십 년도는 이제 아 그냥 평타만 치자, 응? 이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도는 이제 코로나에, 응? 그거 중국에서 이렇게 딱 해놓으니까 이제 중국 진출도 막히고, 맞지? 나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는 얼마나 더 최악일지 또 뭐 두려워, 솔직히. 어? 이거는 폭신폭신한 거네. 부풀린 빵 같은 건데. 음, 맛있네. 이것도 안에 뭐가 치즈인가 뭐 있는데, 크림 같은 게. 슈크림 같은 거. 여기 안에는 좀 슈크림이 좀 들어있고, 겉에는 초콜릿으로 입혀가지고, 요 아몬드랑, 음, 안에 내장이 뭐예요? 음? 내장은 뭐야? 빵에도 내장이 있어요? 잠깐만요. 이게 뭔지 내가 영수 좀 찾아볼게요. 슈크림 쿠키슈야 이게? 느낌은 아까 슈크림이 내가 있었으니까 쿠, 슈크림 쿠키슈. 쿠키는 뭔지 모르겠는데 슈크림 초코슈가 아니고 쿠키슈야? 그리고 아까 먹은 거는 클라우드 초콜릿 C. C는 왜 붙었는지 모르겠는데. 아까 전에 그 오천구백 원짜리네. 요게 슈크림 쿠키슈. 근데 이게 먹기가 더 불편해요. 약간의 저, 그리고 여기 안에 저 슈크림이 있어. 아까 전에 먹은 게 더 빵은 그게 그 뭐야 그 케이크 같은 그런 폭신폭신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그거 무슨 머핀, 머핀 같다고 해야 되나, 맞지? 그게 빵은 더 낫지. 이런 거는 약간 그 진짜 그 약간 슈 그런 모닝빵 비슷하게 해갖고 빵 자체는 이게 좀 더 별로고.
근데 입혀놓은 거, 이런 초코랑 뭐 슈크림 이런 거는 괜찮죠. 근데 메모해봐야 뭐야, 할매. 응? 먹으러 안 갈 거잖아요. 아, 이건 진짜 먹기 불편하다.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다 떨어지네. 이거 슈가 가루, 아, 살에 걸릴 뻔했어.